안녕하세요. 애자일 소사이어티 이재황입니다. 오늘은 스크럼의 한계와 DAD 개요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이디는 Disciplined Agile Delivery의 약자로 SAFe 및 LeSS와 더불어 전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애자일 확장 방법론 중의 하나입니다. 애자일 확장 방법론이란 스크럼이나 칸반이 단일 팀이나 작은 팀에 적용하는 거라면 애자일 확장 방법론은 대규모 개발 조직에 적용하는 방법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미국의 프로젝트 관리 협회인 피엠아이에서는요, 유연성과 확장성이 다른 애자일 방법론보다 뛰어나다는 이유로 디에이디를 공식적으로 채택하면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는 이천십사 년에 번역된 책이 있지만 SAFe 및 LeSS에 비해서 다소 덜 알려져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오래전부터 스크럼에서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을 참조하기 위하여 디에이디를 업무에 활용하여 왔는데요. 오늘은 애자일을 조직에 확장하고자 고민하는 분들을 위하여 디에이디에 대한 개념과 주요 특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울러 마지막에는 SAFe 및 LeSS에 대한 비교를 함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에이디의 발전 배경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은요, 여러 가지 관리해야 할 요소들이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 팀 간 소통과 협력은 어떻게 해야 할지, 혹은 아키텍처나 디자인 설계, testing 등 이런 것들을 어떻게 수행해야 하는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스크럼이나 엑스피에서는 이런 것들은 거의 다루질 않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에서는 각자 알아서 수행하다 보니 시행착오가 많이 생기는데요. 디에이디는 이런 것들에 대한 가이드를 제공하는 차원에서 발전되었습니다. 또한 디에이디는 개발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하여 다양한 애자일 방법론과 전통적인 방법론을 필요하면 혼합해서 활용할 수 있도록 가이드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스크럼, 칸반, SAFe와 같은 방법론과 design thinking이나 OpenUp과 같은 기존 방법론들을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해서 효율성을 극대화하라는 의미입니다. 저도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은 애자일 방법론들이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디에이디가 SAFe나 LeSS와 다른 점 중에 하나는 팀에서 애자일뿐만 아니라 기존의 다양한 방법론들을 혼합해서 맞춤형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가이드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음은 디에이디의 원리와 가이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에이디는 SAFe나 LeSS처럼 기본적으로 애자일과 Lean 원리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삼십여 가지 디에이디만의 원리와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주요 항목을 열 가지로 정리했는데요. 이 중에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고객의 기대를 충족하는 것을 넘어 고객을 항상 기쁘게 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아마존의 사내 원칙하고 비슷하다고 할 수 있고요. 삼 번 Be Pragmatic이라고 해서요. 팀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애자일과 기존 방법론 등 다양한 방법론을 활용한다는 원칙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번 항목에 제시된 것처럼 제품의 전체적인 가치 향상을 위하여 팀 내외 사람들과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팀에서 수행하는 모든 작업을 가시화하고 공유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구성원들이 일을 즐겁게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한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디에이디에서 제시하는 이러한 원리와 가이드는요, SAFe나 LeSS에서 제시하는 것들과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DAD 개발 라이프 사이클입니다. 디에이디는 스프린트 개발 중심으로만 대-, 기술되어 있는 스크럼의 개발 공정을 실제 프로젝트 현실을 반영하여 도입, 구축, 전이와 같은 삼 단계로 개발 공정을 나누고 각 단계별로 개발 활동들을 가이드합니다. 단계별 개발 활동은 제품 특성에 따라 팀이 유연하게 필요에 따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도입 단계에서는요, 개발팀을 구성하고 프로젝트의 목적과 비전을 정의함으로써 본격적인 개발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보통 이 단계는 애자일 커뮤니티에서 스프린트 제로라는 용어로 불리기도 합니다. 주로 수행하는 활동은 프로젝트 비전을 수립하고 제품 backlog를 도출하고 범위를 정의하며 초기 아키텍처 설계나 릴리즈 계획, 개발 환경 셋업 등을 수행을 합니다. 두 번째 구축 단계는요, 변화하는 요구사항에 맞춰 스크럼처럼 반복적으로 제품을 개발하는 단계입니다. 디에이디에서는요, 스프린트라는 용어 대신에 iteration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는데요. 이 단계에서는 스크럼에서 수행하는 iteration 계획과 리뷰, 데일리 조정 미팅, 데일리 조정 미팅은 스크럼에서 얘기하는 daily scrum meeting입니다. 그리고 어, 엑스피나 애자일 모델링과 같은 애자일 방법론뿐만 아니라 오픈업과 같은 전통적 방법론을 활용하여 팀의 상황에 맞게 필요에 따라 개발 산출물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전이 단계는요, 개발이 끝난 것을 전체적으로 테스트하는 과정을 포함하여 사용자에게 최종적으로 출시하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전체 시스템에 대한 테스트와 베타 테스트, 데이터 전환, 배포 자동화, 사용자 교육, 지원 환경 준비 등이 포함이 됩니다. 디에이디의 전체 개발 라이프 사이클 보면은요, 실제 대형 개발 프로젝트에서 수행하는 전체 라이프 사이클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DAD 팀 구성과 역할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AD 팀 구성은요, 단일 팀 레벨과 여러 개 팀으로 이루어진 프로그램 레벨로 나누어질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나오는 각각의 역할은요, 모두 동등한 팀 구성원의 하나일 뿐이며 지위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먼저 팀 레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일 팀에서는요, 크게 기본 역할과 지원 역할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기본 역할에는 스크럼과 비슷한 역할을 수행하는 팀원, 팀 리드, 제품 책임자 외에 이해관계자와 아키텍처 책임자가 추가됩니다. 지원 역할에는요, 도메인 전문가, 기술 전문가, 독립 테스터, 스페셜리스트 등 여러 가지 어, 지원하는 역할들이 포함이 됩니다. 여기서 팀 리드는요, servant 리더십을 가진 코치형 리더로서 스크럼 마스터와 유사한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팀을 창의적이고 생산적이 될 수 있도록 관리하며 장애 요소를 제거하거나 iteration 계획과 리뷰, 회고, 각종 업무 조율이나 보고와 같은 활동을 진행을 합니다. 아키텍처 책임자는요, 팀의 아키텍처 설계를 책임지는 사람으로 전체적인 솔루션 설계와 발전을 촉진합니다. 보통 팀원 중에 선임 엔지니어가 이 역할을 수행하지만 작은 팀 같은 경우는요, 팀 리드가 아키텍처 책임자와 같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해관계자는요, 최종 사용자를 포함하여 제품 개발 및 운영과 관련하여 직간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제품 책임자는 스크럼의 제품 책임자와 유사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래서 이해관계자를 대신해서 업무 범위와 우선순위를 정하고 출시 일정들을 관리합니다. 지원 역할들은요, 개발팀의 부족한 스킬을 보완하기 위하여 필요시 지원하는 전문가들을 의미하며 스크럼에서는 사실 이런 전문가들을 별도로 표기하지 않고 그냥 팀원으로 처리를 해버립니다. 그런데 DAD에서는 현실적으로 이런 전문가들이 어, 참여하기 때문에 여기다가 별도로 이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다음은 프로그램 레벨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레벨에는요, 하위팀 및 전체 프로그램을 관리하는 프로그램 매니저와 프로그램 내에 우선 업무 우선순위를 책임지는 수석 제품 책임자, 그리고 프로그램 내에 전체 아키텍처를 책임지는 Chief Architecture 책임자, 전체 통합 테스트를 책임지는 통합 테스트 매니저, 이렇게 네 가지 역할이 추가됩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끄는 업무 조정팀들이 있는데요. 크게 제품 조정팀, 제품 관리팀, architect 팀, 독립된 통합 테스트팀, 리더십 팀이 있습니다. 리더십 팀이라는 거는 이런 제품 관리팀이나 아키텍처 팀, 제품 조정팀 이런 것들이 다 모여서 어, 있는 그 팀을 리더십 팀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조정팀은요, 프로그램 매니저의 주도하에 정기적으로 팀 리드들이 모여서 팀 간 종속성, 릴리즈 일정, 예산 및 인력 관리, 업무 보고 등을 수행을 합니다. 이 팀들은 프로그램 포트폴리오 관리 오피스라고 해서 피엠오라고 보통 하죠. 이렇게 불리기도 하면서 주 일, 이 회 모여서 Scrum of Scrum과 같은 미팅을 수행을 합니다. 제품 관리팀은요, 수석 제품 책임자의 주도하에 각 팀의 제품 책임자들이 모여서 제, 전체 제품에 대한 비전과 요구사항을 관리하는 것입니다. 이 팀은 제품 책임자 팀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정기적인 미팅, 즉 보통 주 일 회 이상을 보통 만나는데요. 팀들 간의 어떤 업무 종속성이나 범위를 조정을 합니다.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러면은 수석 제품 책임자는 보통 한 개 팀의 제품 책임자 역할을 동시에 맡아서 수행을 합니다. 그리고 필요시 비즈니스 분석가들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아키텍처 팀은요, 수석 아키텍처 책임자의 주도하에 각 팀의 아, 아키텍처 책임자들이 모여서 전체 제품에 대한 아키텍처와 인터페이스와 같은 기술 설계 등을 관리합니다. 이 팀들은, 아, 이 팀은 정기적인 미팅을 통하여 각 팀들 간의 기술 종속성이나 이슈들을 해결을 합니다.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다면 수석 아키텍처 책임자는 보통 한 개 팀의 아키텍처 책임자 역할을 동시에 맡아서 수행하며 필요시 다른 기술 전문가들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독립통합 테스트팀은요, 통합 테스트 매니저 주도하에 각 팀들로부터 만들어진 제품들을 수시로 통합하여 종단 테스트를 수행하는 팀입니다. 종단 테스트라는 건 end-to-end test라는 거죠. 요구사항부터 마지막 어, 전체 그 사용자 테스트까지요. 그리고 이 팀은 보통 통합 테스트 팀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주요 역할은 구축 기간 동안에 팀 간의 업무 통합 테스트, 성능이나 신뢰성 같은 시스템 테스트, 보안 테스트 이런 것들을 수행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자들을 위한 사용성 테스트 같은 것도 어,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결함이 발생되면은 하위 팀들에게 지속적으로 알려주고 피드백 해줍니다. 이번에는 디에이디를 다른 애자일 확장 방법론인 SAFe와 LeSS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방법론의 공통점은요, 팀이나 프로그램, 포트폴리오 등 다양한 조직 규모를 지원하는 것이 공통점이 되겠습니다. 적용하는 방법론에는 각각이 좀 차이점이 있는데요. SAFe 같은 경우는 스크럼과 엑스피, 칸반이 중심이 돼서 팀에서 적용이 되고 있고요. LeSS 같은 경우는 스크럼과 엑스피입니다. 여기서는 칸반이 빠집니다. 어, 스크럼과 엑스피 중심이고요. 그 다음에 DAD 같은 경우는요, 스크럼과 엑스피, 칸반에다가 기존 방법론, 예를 들어서 design thinking이라든지 open up이라든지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어, 방법론들을 같이 활용할 수 있다는 것들을 어, 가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할 같은 걸 보면은요, 어, SAFe하고 LeSS 같은 경우는 스크럼 마스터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각 팀 리드는 스크럼 마스터가 가져가고 있고요. DAD 같은 경우는 스크럼 마스터의 명칭이 팀 리드로 바뀌는 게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역할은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SAFe의 어떤 장단점을 좀 보면은요, 이 SAFe의 특징 중에 하나는 분기 단위의 어떤 program increment라고 해서 피아이 그 planning이라는 그 practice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전체 조직의 어떤 목표 수립 과정인데요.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관리 프로세스가 굉장히 좀 정교하고 뭔가 규범적입니다. 규범적이라는 의미는 굉장히 촘촘하게 짜여져 있다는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많은 역할과 프로세스가 있는 관계로 다소 무겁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배우는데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죠. LeSS 같은 경우는 SAFe에 비해서 그 스크럼의 어떤 간결함과 유연성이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좀 더 조직이 자율적으로 뭔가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rogram increment, 앞에 얘기했던 피아이 planning을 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자율성이 이제 LeSS 같은 경우 있고요. 근데 이제 스크럼에 의존하는 만큼 스크럼의 한계와 단점도 그대로 이제 갖고 있다는 게 좀 어, 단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배우는데 시간과 비용이 적습니다. 그러니까 SAFe에 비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DAD 같은 경우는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관리 영역뿐만 아니라 프로젝트에서 이루어진 다양한 개발 활동, 뭐 아키텍처라든지 testing이라든지 design thinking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전체적인 것을 포괄하는 가이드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대적으로 적은 프로세스와 규범으로서 조직의 자율성을 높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디에이디가 어떻게 보면 자율성이 좀 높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칸반을 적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의 방법론을 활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 피아이 planning 같은 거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좀 더 자율성이 좀 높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우는데 시간과 비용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어떤 방법론들을 좀 많이 활용할 수가 있고요. 그런 것들이 디에이디의 장단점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를 하면은요, 개별 조직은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론을 선택적으로 적용해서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디에이디의 발전 배경과 특징, 그리고 SAFe와 LeSS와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하시는 업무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